이어서 검색어 살찌우기 시간은 한 주간 화제가 됐던 검색어에 살을 찌우는 시간입니다. 한마디로. 프레시안 이명선 기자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떤 검색어에 살을 찌우시겠습니까?
예, 오늘은 저를 포함해서 30대, 40대 직장인들이 한 주 동안 좀 답답하게 보내지 않았을까라는 의미로 좀 검색어를 뽑아와 봤습니다.
네. 30, 40대 직장인들, 30, 40대 꼭 직장인이 아니더라도 그 나이대가 좀 슬퍼할 만한?
예. 예, 우울해할 만한 소식들, 또 그리고 자기의 처지와 너무나 닮아 있어서 아, 지금 나는 어디에 있나, 이런 고민들을 좀 했던 그런 한 주가 아니었을까 싶은데요.
아하. 예, 30, 40대 청취자 여러분들이 열심히 귀를 쫑긋하실 이 시점에 첫 번째 검색어 뭘까요?
<laughs> 신해철 씨입니다. 가수 신해철 씨가 지난 22일 갑작스런 심정지로 심폐소생술을 받고 장협착증 수술 부위를 개복해서 3시간에 걸친 대수술을 받았습니다.
네. 예.
그런데 아직까지도 깨어나지 못하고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이 소식이 굉장히 갑작스러웠기 때문에 제 주변 지인만 하더라도 나 홀로 술 찌끄린다라는 표현들을 흔히 하는데, 예, 조촐한 안주에 소주 한 잔 놓고 아, 우리 마왕님이 빨리 깨어나기를, 쾌유하기를 이렇게 비는 주변에 이제 모습들을 많이 봤어요.
어허. 그래요. 마왕이라고 불려요.
네.
신해철 씨는. 아마 10대, 20대 이런 분들, 대중가요에서 요즘 잘 팔리는 음반에는 솔직히 신해철 씨가 요즘에 끼지 못하죠?
그닥 그렇게 앨범 판매가 높은 가수는 아닙니다. 그러나 분명한 건 90년대를 풍미했던 상당히 비중 있는 음악가였고, 그리고 당시의 어떤 사회적 이슈를 음악적으로도 해석할 수 있는 지금 말하는 싱어송라이터, 그리고 이 사운드 자체를 굉장히 풍족하게 풍미 있게 만들었던 제대로 된 실력가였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신해철 씨라고 한다면 지금 30, 40대들이 음악을 한참 소비할, 들었을 때,
한참 들었을 때, 그리고 10대 후반 약간 흔들릴 때, 그리고 20대 초반 나는 뭐하고 있나 고민될 때 약간 의지하거나 아, 이런 생각을 담고 있는 노래도 있구나라고 해서 안식처 삼았던 그런 존재였는데요.
흔들릴 때. 네.
일단 이 신해철 씨가 마왕으로 불리는 것에 대해서는 약간의 오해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 마왕이라고 하면 괜히 어둡거나 독한 이미지를 떠올리게 되잖아요.
네.
근데 이렇게 마왕이라고 하는 의미에는 교주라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의지했던, 그리고 내가 어떤 믿었던 우리 형님의 의미가 큽니다. 그래서 신해철이 하는 노래와 그의 말을 굉장히 신념으로 삼으면서 본인의 고민들을 좀 해소했던 사람들이 많았다고 할까요?
네.
그래서 라디오 프로그램에서 그의 입담이 거침없이 나오면서 이렇게 마왕 또 교주의 의미로 별명이 생겼습니다.
요즘에는 소셜테이너라고 해서 연예인들이 사회적인 발언을 하는 것을 굉장히 특별하고 되게 굉장히 특이한 것으로 보고 있는데 신해철 씨는 이미 일찌감치 이런 역할을 했던 것 같아요.
네. 이미 처음 데뷔 당시부터 그 노래뿐만 아니라 외모 모든 것들이 주목을 받았었는데요.
비주류, 비주류.
<laughs> 근데 1988년 대학가요제에서 밴드 무한궤도의 보컬로 데뷔하면서 주목을 받았습니다. 근데 요 1988년이라는 시대 자체가 아마 잘 아실 텐데 전두환 전 대통령이 물러나고 그리고 노태우라는 정권으로 바뀌었을 때입니다.
네.
그러니까 민주주의라는 사회적 양식이 어느 정도 틀을 잡았을 때고요.
87년 민주화 항쟁 뒤니까, 예.
예. 그리고 이후에 문화적인 것들이 봇물 터져나오듯이 터져나왔던 때죠.
아하.
그래서 대학가 문화가 굉장히 현대 모든 문화들을 다 주류처럼 이끌어갔고 그게 90년대 초반과 90년대 10년 이상을 모두 끌어갔었던 겁니다.
네.
그 중간에 있었던 분이 바로 이제 서태지 씨이고 한데 서태지 씨와 신해철 씨 모두 갓 20살 나이에 대중 앞에 나의 생각을 노래로 표현하는 정말 그 당시 시대의 아이콘이나 다름없게 등장을 했고요. 이들의 그렇게 볼 수도 있죠.
기다렸다는 듯이 나오신 분들이었네요. 시대 변화에 따라서.
예, 노랫말 하나하나 그리고 행동 그리고 이 사람들이 하고 있는 퍼포먼스 모든 것들이 굉장히 많은 이슈를 몰고 다녔었습니다.
어허. 그 노래를 좀 소개를 해주세요. 그런 식으로 굉장히 당시에는 충격적 혹은 새로운 시대에 맞는 어떤 시도라고 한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 네, 저는 개인적으로 신해철 씨의 노래를 들으면서 좀 충격을 받았던 게 1994년에 나온 날아라 병아리였거든요.
네, 굿바이 얄리 그거죠? 네.
얄리라고 이렇게 후렴구에 나오는데 정말 길을 걸어 다니면서도 내내 웅얼거릴 정도였습니다.
뭐가 그렇게 좋으셨어요?
일단 이 마왕님은요, 노래를 하기 전후에 본인의 생각을 나레이션으로 전하는 아주 <laughs> 멋있는 액션이 있는데, 네, 굿바이 얄리 자체가 낮게 읊조리는 형태의 노래이기도 하지만 이런 나레이션을 합니다.
네. 낮은 목소리로. 네.
육교 위에 네모난 상자 속에서 처음 나와 만난 노란 병아리 얄리는 다시 조그만 상자 속으로 들어가 우리 집 앞들에 묻혔다. 나는 어린 내 눈에 처음으로 죽음을 봤다. 1974년의 봄을 아직 기억한다.
요즘 가사와는 굉장히 다르네요.
그러니까 죽음이라는 화두 자체를 대중가요 안에 묻어놨고요. 그리고 노란 병아리로 투영되는 자신의 친구이자 또 당시에 굉장히 힘이 약한 소수자에 대한 연민 등이 담겨 있습니다.
어허.
그리고 1974년이라는 그 엄혹했던 시절을 이 마왕 신해철 같은 경우는 자기가 10대 시절에 겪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노래 속에 자연스럽게 드러나 있었고요.
네.
이 노란 병아리 얄리의 죽음을 본 화자가 2절에서는 나 역시 세상에 머무는 것은 영원할 수 없다라는 자각을 갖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노래를 들었던 당시 고3 또는 취업준비생 등등 20대 후반의 외로운 영혼들이 굉장히 이 노래를 자기화할 수 있었죠.
네.
뭐 이후에도 힘겨워하는 연인들을 위하여라는 노래는 동성동본 결혼이 위법이던 시절에 그들의 선택을 응원한다, 지지한다라는 노래이기도 했고요.
네.
또 매미의 꿈이라는 노래 같은 경우는 굉장히 실험적인 곡이었는데 가르침에 길들어진 아이들이 사회적으로 불구가 되는 현실을 비판했습니다.
그렇군요.
노래 가사도 굉장히 직접적이어서 어른이 될 때까지 아무 생각도 하지 말라 했었죠. 나는 습관이 됐어요. 라는, 네, 다소 초상을 그대로 표현을 했습니다.
아하. 직설적이네요. <laughs> 그렇군요. 그거 말고도 토론 프로에 나와서 국회의원들의 몸싸움을 오늘의 환하게 한 뉴스로 뽑고 이런 식으로 사회적인 발언도 굉장히 많이 했던 사람이라서 더더욱 30, 40대의 경우에는 현실과 그리고 자신의 젊음과 이런 것을 같이 공유할 수 있는 어떤 대중 가수여서 관심이 많았던 것 같아요.
네.
빨리 완쾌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일단 해보고요.
예.
그 다음에 또 30, 40대가 함께 봤던 게 뭐죠?
이번 주 검색어로 그래서 또 30, 40대를 위한 뽑은 검색어는 미생과 송곳이라는 것입니다. 둘 다,
미생은 되게 굉장히 유명한 웹툰이고,
예, 맞습니다. 송곳은 이제 최근에 시즌2를 시작한 최규석 작가의 웹툰인데요.
이것도 역시 웹툰이군요.
예, 미생 같은 경우는 웹툰 자체가 워낙 유명해서 드라마로도 만들어지고 있고, 네, 베스트셀러고요.
네. 만화책도 엄청 잘 팔려요. 네. 네.
지금 미생이라는 드라마는 TVN에서 금토 드라마로 선보였는데 어저께까지 3회 만에 시청률이 3%를 돌파하면서 이 지상파가 아닌 다른 채널에서 방송되는 드라마치고는 거의 손에 꼽힐 만큼 높은 인기를 지금 현재 구가하고 있습니다.
네. 이 신입사원이 회사에서 얼마나 힘들게 <laughs> 지내는지를 보여주는 에피소드들이죠.
<laughs> 예, 바로 어제 같은 경우는 이 장그래라는 주인공이 무역용어 사전을 나흘 만에 돌파하고요. PT를 완벽하게 준비해서 몰린 자신의 팀을 지원하는 모습이 나왔어요. 근데 그것만 보고도 아, 내가 정말 저렇게 PT를 준비했었고 그로 인해 우리 팀이 칭찬받거나 다 같이 어떤 특혜를 누렸었던 무사히 업무를 마쳤다.
네. 예.
이런 팀 의식을 갖게 하는데 공감대가 많이 있었죠.
공감대는 확실하게 느껴지는 것은 다 말할 필요가 없고, 송곳은 근데 조금 더 조금 무겁잖아요.
<laughs> 네. 조금 무겁고 진지한 건 맞습니다. 그런데 인기가 있는 건요.
그런데 인기가 많아요.
최규석 작가가 그동안 해왔던 일련의 작품들과 결을 같이 하고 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계속해서 낮은 자리, 또 우리가 모르고 지나쳤던 환경적인 문제들, 노동과 관련된 것들을 계속 만화로 그려왔고요. 송곳은 어떻게 보면 그 결정판이기도 하고 현재 그렇게 투쟁 현장에서 싸웠던 일을 모델로 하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회자되고 있는 바가 있습니다.
네.
이 송곳 같은 경우는 아실 거예요. 그 한국가르프와 홈에버 노동조합 위원장이었던 김경욱 전 위원장을 모델로 삼았는데 이수인이라는 인물이 노조라는 것을 알고 노동법이라는 것을 알고 그로 인해 사측과 노조의 입장에서 여러 가지 상황들을 헤쳐나가는 일종의 경험담을 담고 있습니다.
네. 아하. 그것까지만 들으면 사실 사람들이 그 직장인의 애환을 그린 만화에는 굉장히 인기를 보내줄 것 같아요. 환호를 할 것 같은데 송곳에도 그 인기를 많이 갖는다는 건 사실 조금 긍정적이랄까요?
그러니까 송곳 같은 경우는 사실 비정규직 문제를 다루고 있다는 것만으로 약간 마이너한 거 아니냐라는 시각이 있을 수는 있는데 현재 비정규직이 우리 사회에서 차지하는 퍼센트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죠. 남의 일이 아니라서. 예.
정부에서도 사실상 그 직장 또는 일자리를 늘리겠다라고 하면서 공공기관의 일자리라는 걸 사실상 시간제 수당으로 돌리고 있잖아요.
예.
이런 것들이 비정규직이고요. 그리고 9년 연속 세계공항 서비스 평가 1위까지 차지한 인천국제공항 같은 경우도 직원의 85% 이상이 사실상 비정규직. 그래서 심각한 고용 불안에 시달린다라는 조사가 이번 국정조사를 통해서 나오기도 했습니다.
맞아요. 직장인의 애환과 비정규직 노동 문제라는 게 사실 같은 말일 수밖에 없겠네요. 비정규직이니까 직장인의 애환은 더 커지고 이런 거잖아요, 사실.
그러니까 정규직이어도 자신의 고용 자체를 과거 평생 직장처럼 보장받지 못하고 있고요.
네.
또 언제든지 명퇴 또는 외부적인 환경에 의해서 그만둘 수밖에 없는 상황에 처하게 되는 사람들이 많아지기 때문에 30대 후반 또는 40대 초반 정도가 되면 한 번쯤 아, 나 내 사업 또는 자영업 아니면 내가 지금 몸담고 있는 조직에서 내가 다른 어떤 한직에 물러나야 하나 이런 고민들에 처하게 됩니다.
그 한 나라 경제의 건강을 나타내는 지표 중에 하나가 사실 고용률, 그다음에 실업률이라고 할 수 있을 텐데 지금 아까도 말씀하셨듯이 최경환 부총리라든지 지금 정부는 시간제 일자리를 늘리는 방식으로 고용률을 높이려고 하고 있잖아요.
네. 네.
그런데 이게 사실 계속 얘기가 되고 비판이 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지표를 올리겠다는 의지는 여전한 것 같더라고요, 정부가.
정부의 의지는 굉장히 대단한데요.
네.
다만 그런 것들이 현재 직장에 몸담고 있는, 그러니까 30, 40대 주축이 되는 사람들한테 얼마나 많은 위로가 될지 또는 현실적인 대안이 될지는 좀 의문입니다.
네.
송곳이 조금 어둡거나 무겁다라고 생각되는 분은 이번에 개봉을 예정하고 있는데 시사회가 끝났습니다. 카트라는 영화를 보시면서 비정규직이라는 그 현실을 조금은 대중적으로 접할 수 있는 기회도 있어요.
카트. 예.
이 카트 역시 마트에서 일하는 비정규직 직원들의 얘기를 다뤘고요. 굉장히 배우들의 열연으로 잘 꾸며진 내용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이 직장인의 애환이 어떤 우리가 유행하는 콘텐츠의 주요 내용이 된다는 게 슬픈 것 같아요, 사실.
<laughs> 이미 실제 TVN 같은 곳에서는 버라이어티쇼 비슷한 체험 프로그램으로 오늘도 출근이라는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고 연예인들이 직장 생활을 직간접적으로 경험하는 내용이기도 하고 또 KBS 개콘 같은 개그 콘서트에서는 레딧비를 통해서 늘 항상 그 만성피로에 휘달리고 목 디스크 와서 깁스까지 하는 그 상황을 노래로 굉장히 재미있게 풀어내잖아요.
예. 네. 아하, 참.
<laughs>
언젠가 미생, 송곳 이런 웹툰이 인기가 없어지는 날이 왔으면 하는 바람까지 들게 되는데요.
<laughs> 그런 날을 꿈꿔봅니다만 글쎄요.
네.
저희가 30, 40대에 머물러 있는 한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런 같은 현실을 보면서 재미를 느끼고 또 함께 울어야 하는 현재 상황 조금이라도 나아졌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프레시안 이명선 기자였습니다.